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십육 쪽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마-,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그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반응은 속상함과 분노입니다. 누가 나를 억울하게 만들면 마음의 분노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어떤 본성적인 그런 마음이겠죠. 오늘 모세가 공격을 당합니다. 비방을 받게 되는데 남도 아닌 미리암과 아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나와 형인 거죠. 미리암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 모세가 태어날 당시에 모든 어린 아이는 죽여야, 남자 아이는 죽여야 되는 상황 속에서 어, 모세를 살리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요. 아론은 또 누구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하나님 또 은혜와 역사하심 가운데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그때 바로 앞에 설 때 가장 또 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아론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남이 아닌 혈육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오늘 모세를 비방하게 됩니다. 근데 그 비방에는 나름대로 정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일 절 보게 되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이게 이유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습니다. 정당, 정통적인 견해에 따르면 이 구스라는 지역은 어, 지금의 에티오피아 지역입니다. 아프리카 지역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어, 미리암이라는 어, 아, 십보라라는 아내를 두고 어, 또 다른 아내를 어, 이제 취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첫 번째 전, 전해져, 전통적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견해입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이 구스라는 지명 자체가 지금의 우리가 이제 흔히 쓰고 있는 에티오피아 지역뿐만 아니라 중동의 더 넓은 지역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어, 부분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모세 입장에서 볼 때 어, 요즘 또 새롭게 나오는 이야기는 무엇, 주장은 무엇이냐면 이 십보라가, 모세는 애굽으로 출애굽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혼자 갔습니다. 근데 광야에서 다시 이 십보라와 아들들을 만나게 됐는데 어, 이 구스 여자가 십보라였다라고 또 새롭게 주장하는 어, 이들도 이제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두 가지 다 뭐 잘못된 건 아닙니다. 물론 그 당시에 지금처럼 일부 다처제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남편과 아내 여러 명이 있었던 그런 문화들이 있었고, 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좀 마음을 열고 또 넓게 생각한다고 할 때 에티오피아 여인이었을 수 있습니다. 모세의 두 번째 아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어느 날 갑자기 광야에서 만난 여인이었느냐? 아니라는 거죠. 광야길을 가다가 모세가 이 구스 여자를 갑자기 만나게 되고 우연히 만나게 되고 뭐 그 여자와 사랑에 빠져서 결혼했느냐? 그런 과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통적인 견해를 따른다 하더라도 이 여인은 어디에서부터 함께한 겁니까? 이미 출애굽에서부터 함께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 여자도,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비방하는 이유가 뭡니까? 구스 여자라는 거죠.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이방인이라는 겁니다. 구스 여자라는 거죠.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가 이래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원래 부인이었던 십보라 역시 미디안 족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이들은 이제 우리가 출애굽을 했으니까 뭐 민족의 정통성을 찾아야지 뭐 이런 <clears throat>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더 넓게 본다면 결국 무엇이냐? 모세를 향한 비방입니다. 도전이라는 거죠. 왜 그랬느냐? 어, 우리가 십일 장에서 칠십 명의 이제, 어, 우리가 십 장에서 칠십 명의 지도자들을, 어, 세웠지 않습니까? 칠십 명의 이제 지도자들을 세우게 됐는데 이들이, 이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방언을 하게 하셨어요. 십일 장, 십일 장에서 방언을 하게 하셨어요. 십일 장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 예언을 하게 하셨는데, 예언을 했는데 여기에 누가 빠졌냐면 미리암과 아론이 빠져 있다라는 거죠. 나름대로 자기들의 어떤 권위를 내세우고 주장하고 싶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한다라는 건 어떤 앞장서는 자리일 수도 있고 드러나지 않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인정받느냐 인정받지 못하느냐, 내가 높임을 받느냐 높임받지 못하느냐, 우리가 그런 문제 때문에 이들과 같은 미리암과 아론과 같은 행동을 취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아멘.
모세는 모세의 역할이 있는 것이고 미리암은 미리암의 역할이 있는 것이고 아론은 아론의 역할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멘.
또 칠십 명의 지도자들은 또 그들의 역할이 있는 것이고 나중에 천부장, 백부장 다 그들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다 똑같은 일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다 똑같은 일을 주시고 똑같은 일을 하라고 명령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마도 미리암과 아론은 하나님께서 모세와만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다라고 이 절에 말하는 이 말씀을 볼 때 자기들도 똑같은 권위와 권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절을 보게 되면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라는 거죠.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아니라는 거죠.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만 들으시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찬양만 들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의 불평과 원망과 비방도 듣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성도들의 말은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때 모세를 향한 평가가 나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면 미리암과 아론의 이 비방을 하나님만 들으셨겠습니까? 모세도 들었다라는 거죠. 모세가 못 들었겠습니까? 모세도 이 말을 들었지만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온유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 나를 공격할 때, 누군가 나를 비방할 때, 전 말씀을 드린 대로 분노하기가 쉽습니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분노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모세는 온유했다라고 성경 기록을 합니다. 최고로 온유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 온유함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온유함이 있고, 두 번째 온유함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의 온유함입니다. 그 말은 자기의 어떤 것들도 어떤 것도 내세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복종하고 순종하는 그 온유함도 모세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모세가 처음부터 그랬습니까? 다혈질이었지 않습니까? 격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어떻게 됩니까? 꺾였고 변화됐다라는 거죠. 인생의 처음 사십 년은 애굽의 궁정에서 살면서 그가 가졌던 모습은 무엇이었습니까? 최고의 권력을 가진 사람으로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던 사람이었고 격분할 수 있고 사람을 죽였던 그런 모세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광야의 사십 년을 보내면서 그가 조금 더 성숙해졌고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애굽하고의 사십 년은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 인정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부터 성숙하고 온유하고 거룩해지고 그렇진 않습니다. 어떤 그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 신앙의 연수가 더할수록 우리는 온유해져야 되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진정한 일꾼들로 성숙하, 성숙해져야 되고 변화되어져 가야 됩니다. 신앙생활 오래 해서 성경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성경적인 지식을 더 많이 알고 있느냐, 성경적인 지식을 모르고 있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보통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 신앙생활 오래 하셨는데 아, 저는 뭐 믿음이 없어서요. 또 한 가지 하는 말이 뭡니까? 아는 게 없어서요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 앎은 어떤 걸 이야기하는 겁니까? 지식에 대한 앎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의 연수가 더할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순종, 어제도 말씀, 어제 수요 예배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순종을 뛰어넘는 복종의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우리가 그 온유함을 지켜가야 되죠. 누가 지금 갚아주십니까? 하나님께서 대신 나서세요. 모세가 가만히 있었더니 하나님께서요 오늘 등장을 하십니다. 사 절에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거기 임재하시는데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며 이르시되 내 말 좀 들어라 그러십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그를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실 때에는 환상 중에 또는 꿈으로도 말씀하시고 알려주신다라고 하셔요. 하지만 칠, 칠 절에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모세와는 직접 대화를 하셨다라는 거죠. 보통 선지자에게는 환상이나 꿈으로 말씀하셨는데 모세와는 마주하여서 대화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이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시는 말씀을 오늘 보게 됩니다. 내일 드릴 말씀은 이들이요 하나님의 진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거하게 되는, 처하게 되는 모습도 이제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또 나에게 주어진 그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의 충성을 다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는요, 누가 높으냐 낮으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높은가 낮은가의 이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면 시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전적인 순종이 있는지, 온전한 헌신이 있는지 하나님은 그걸 기쁘게 보시는 것이지, 얼마나 많은 걸 더 했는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지 이걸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시험을 치룰 때는 평가자의 기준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그 평가의 기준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온전한 순종에 있습니다. 완전한 헌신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적인 지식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직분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 하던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모세를 지도자로 삼으셔서 출애굽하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 광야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들이었습니다. 감사가 넘쳐나야 되는 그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들은 만나로 인하여 불평하기도 하였고, 누가 더 큰 자리, 높은 자리에 있는지, 누가 더 지도자인지 그러한 문제로 다툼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며 자기들도 똑같은 위치에 있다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누가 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는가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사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우리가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식으로 천국을 가는 것도 아니며 우리의 직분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도 아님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생극교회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됨을 지켜왔듯이 앞으로도 아름다운 그 하나됨을 지켜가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이끌어주고 도와주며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며 모든 성도들이 주어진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고 헌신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충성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마음이 모세와 같이 온유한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릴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기도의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리는 성도들이 오늘도 이 시간 간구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저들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미리암과 아론처럼 모세를 비방하고 힘들게 하는 이들이 우리 곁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저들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또 각자의 기도의 처소에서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